35번. 봐봐. 자, 일단 자, A 두 개, E 두 개, 자, I, O 있는데 지금 I, O가 이웃하지 않아야 돼. I, O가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찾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우리 많이 했던 패턴이죠. 많이 했던 거. 자, 먼저 A, A, E, E를 배치하자. 네 개를. 자, A, A, E, E. 이 네 개를 배치해. 요게 이제 몇 팩, 몇 팩이죠? 요게 4팩 나누기 2팩, 2팩 딱 때리고. 그 다음에 AI가, 아, 뭐야, IO, IO가 이웃하지 않아야 돼. 그 사이사이 그치? 사이사이에 집어넣어야 돼. 그지? 그럼 다른 거니까 먼저 I가 들어갈 게 몇 개? 5개. O는 4개. 이 답이에요. 이렇게. 먼저 A 2개, E 2개 배치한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I랑 O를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이해돼? 아니면은 두 번째, 전체에서 빼는 거야, 전체. 자, 전체 경우의 수에서 자, I랑 O가 이웃하는 거를 제외하는 거야. 그럼 전체 뭐죠? 전체는 자, 6팩 나누기 2팩, 2팩이죠. 자, 뭘 뺀다? 자, I랑 O가 이웃하는 거. 그럼 5팩 나누기 2팩, 2팩. 다시. 자, 이웃했어. 한 묶음이야. 그지? 그리고 지금 5개 취급해서 돌린 거지. 그 다음에 요거 순서를 고려해줘야 돼. 그게 몇 팩이야? 2팩. 요렇게. 요거를 빼줘야 돼. IO가 이웃하는 거. 이해되겠죠?
네.
그래서 답이 120 나와요. 그러면 되겠죠? 봐봐, 지금 하나 예시를 들어줄게요. 예시를. 나한테 예를 들어서 뭐 A, B, C, D, E가 있대. 근데 A가 B보다 앞에 있대. 배치상 항상 A가 B보다 항상 앞에 있어야 돼. 항상 앞에. 그럼 아이디어는 어떻게 하냐면 두 개를 치환해. 얘를 large X라고 이렇게. large X. 그죠? A를 large X, B를 large X. 그 large X 두 개랑 나머지 C, D, E가 있어서 얘네들을 배치하는 거야. 일렬로. 얼마예요? 5팩 나누기 2팩이죠.
왜? 같은 문자니까. 이해돼?
네.
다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야. 같순? 그럼 같순에 의해서 5팩 나누기 2팩인데, 근데 만약에 얘를 배치가 예를 들어서 X, C, D, E, X 이런 걸 하자. 그럼 자동으로 앞에 X는 A가 들어가고 뒤에 건 뭐가 들어가? B가 들어가 자동으로. 이해돼? 그러니까 같은 문자 취급한 다음에 같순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냥 배치가 정해지면 앞에 거 X는 A가, 뒤에 거는 B가 자동으로 배치가 되는 거지. 이해돼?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진 거. 순서가 정해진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같순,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푼다. 같순으로 이렇게. 자, 볼까요? 지금 자, A, B, C, D, E, F인데 A가 B보다 앞에 있어. 자, 순서가 정해진 거지. 얘도 C가 D보다 앞에 있대. 얘도 순서가 정해진 거야. 그러면 지금 A를 X라고 놔. B를 X라고 놔. 이렇게. 여기도 C를 Y라고 놔. 대문자 Y, D를 Y 이렇게. 왜? 순서가 정해진 거니까. 그지? 다시 A가 앞에 와야 돼. B보다. C가 D보다 앞에 와야 돼. 그래서 여기를 X, X. 그다음에 얘를 지금 Y, Y 둔 거야. 이렇게. 그럼 결국은 지금 X 같은 문자 두 개, 같은 문자 Y 두 개, 그 다음에 D, E, F를 배치하면 돼. 같은 거 두 개, 두 개 아니야. 전체 6팩. 자, 6팩 나누기 2팩, 2팩이 답이에요. 답이야. 요게 180. 자, 39번 숙제입니다. 숙제를 해주시고 넘어가서 자, 13페이지는 전체 별표 치자. 자, 13페이지는 전체 별표 치고 일단 41번 별표, 41번 별표 치고 넘어가서 44번 별표 하나, 44번 별표 하나, 46번 별 2개, 47번 별 하나, 48번 별 2개, 49번 별 2개, 50번 별 3개, 51번 별 3개. 야, 50번, 51번은 주킬러야. 좀 어려워요. 일단은 별 1개짜리 위주로 한번 해보시고, 요거는 우리 금요일에 할게. 넘어가서 자, 16페이지 보자. 16페이지 볼게요. 최단거리. 거기 볼게. 최단거리.